안녕하세요. 오신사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는 사실 젊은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잘 사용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또 이제 나이가 <laughs> 들어서 이런 새로운 제품, 뭐 새로운 기능 이런 것들을 익히고 사용하는 것 빨리빨리 젊은 사람들만큼 흡수하지 못하죠. 그래서 그 일환으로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물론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, 음, 아무래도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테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어, 이제 제 휴대폰인데요. 이 휴대폰에 제가 모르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들 그 빅스비라고 아세요? 빅스비? 그 요즘에 그 AI 스피커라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어, 스피커에다가 어, 뭔가를 물어보거나 요구하면은 티비하고 연동돼 있으면 티비를 켜준다든지, 아니면 무슨 뭐 실내 뭐 가전제품하고 연동돼 있으면 실내 가전제품을 작동해 준다든지, 이런 것들, 이제 보통 그런 걸 그 우리가 인공지능이라고 하잖아요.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이 스마트폰에도 들어있는데, 어, 이 삼성폰 속에는 빅스비라는 게 들어있다는 거예요. 사실 그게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오류가 많아요. 얘기해도 못 알아듣고 엉뚱한 얘기 해주고, 그래서 아, 이거 뭐 아직 멀었구나, 애들 장난하는 데나 쓰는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, 어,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발전했고요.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휴대폰에서 빅스비를 깔아서 제대로 가동을 시켰을 때 얼마나 편리한지 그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빅스비를 활성화 시켰고요. 어, 이 빅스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휴대폰에 기본적으로 삼성 제품이면 음, 깔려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 요렇게 생긴 거, 요 모양, 예, 요거 보이시죠? 예, 요렇게. 요게 이제 빅스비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기본적으로 활성화가 돼 있으면 내가 이야기하는 거 다 알아서 어, 이 휴대폰을 조작해 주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이제 아까 빅스비에 한번 눌러볼까요? 눌러보면 요 밑에 마이크 그 모양이 떠요. 그럼 마이크를 딱 누르면 얘가 이제 제 말을 알아들을 준비가 돼 있는 거죠. 자, 요럴 때 제가 뭐라고 그러냐면, 지금 몇 시야?
오후 다섯 시 십칠 분이에요.
오늘은 음력으로 며칠이야?
오늘은 음력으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 일이네요.
어, 이천이십일 년 설날은 며칠이야?
이천이십일 년 설날은 이월 십이 일 금요일이네요.
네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우리가 평소에 궁금한 거 찾아보고 뒤져봐야 할 수 있는 거를 얘가 바로바로 대답을 해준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계산기 기능 있잖아요. 계산기 기능도 할 수 있어요. 한번 제가 해볼까요? 이백오십육 곱하기 천삼백이십오는
삼십삼만 구천이백입니다.
이렇게 된다는 거죠. 만약 환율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? 이십오 달러는 한국 원화로 얼마야?
현재 이십오 달러는 약 이만 칠천백이십팔 점 이오 원입니다.
자, 현재 환율을 반-, 반영해서 바로 알려주는 거예요. 자, 또 알람도 할 수 있어요. 내일 다섯 시에 알람으로 깨워줘.
열한 시간 사십이 분 후에 알람을 울릴게요.
알람 취소해줘.
내일 오전 다섯 시 알람을 껐어요.
자, 이런 식으로, 어, 얘기만 어느 정도 정확하게 하면 굉장히 잘 알아듣고요. 어지간하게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다 얘가 반응해 주는 거예요. 자, 여기 이제 캘린더가 들어있잖아요. 캘린더에 오늘의 일정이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. 캘린더에 오늘의 일정이 있어?
오늘은 일정이 없네요.
네, 없어요. 자, 그러면 일월의 캘린더 좀 보여줘. 자, 이런 식으로 네, 캘린더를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어지간한 거는 굉장히 쉽게 얘가 알려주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슈프림이라는 건 무슨 뜻이지? 자, 얘가 말을 못하고요. 어떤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칭따오 맥주에 대해서 검색해줘. 그러면 검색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굳이 어디 검색기를 켜가지고 손으로 칭따오를 맥주를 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물론 뭐 여러 사람이 있는 데서 이렇게 혼자 중얼중얼 하면은 이상한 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조그맣게 얘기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혼자 있을 때 뭔가 궁금할 때 이걸 굳이 휴대폰을 열어서 하나하나 뭐 손으로, 어, 입력하지 않고 말로만, 어, 이렇게 요구를 해도 어지간한 건 다 찾거나 알 수 있다는 거. 어, 굉장히 획기적인 거예요. 물론 예전에도 이런 기능을 추구한다는 걸 알았지만 이렇게 정확하고 신속하게 됐을지는 몰랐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이 빅스비 기능 한번, 어, 활용해 보시는 거, 어, 어떨까요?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깔아서 활용해 보십시오. 제가 보기에는 신세계가 펼쳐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몇 가지 더 해볼까요? 여기서 서울역까지 차로 몇 시간 걸리지?
기능을 실행하려면 티맵에 대한 위치 정보 제공 동의가 필요해요.
아, 티맵하고 연결이 되는구나. 그럼 네로 할까요? 네.
서울역까지 두 시간 십구 분 소요됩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예요. 자, 또, 자, 네이버 지도 보여줘. 이렇게 화면이 뜨는 거죠. 네, 화면이 뜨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해볼까요? 아까 티맵 했으니까 티맵을 한번 해볼까요? 티맵 켜줘. 자, 티맵 켜지죠? 네, 이런 식으로 굳이 이제는 뭐 그 특정한 앱이나 이런 걸 찾아서 뭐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냥 말로 명령을 하면 어지간한 건 다 얘가 알아서 수행해 주거나 결과를 보여준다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요즘에 뭐 휴대폰 괜히 돈만 들이면서 계속 바꾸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게 이제 처리 속도도 빠르고 기술이라는 게 참 놀랍게도 발전하는구나. 그리고 그게 우리 일상생활에 가까이 다가왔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한번요, 빅스비 깔아서 아니면 빅스비 연결해 가지고 한번 생각나는 거 여러 가지들을 물어보세요. 그러면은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싸이의 강남스타일 틀어줘.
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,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, 밤이
음악 중단. 네, 음악이 꺼졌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좋은, 어, 음성으로 통제할 수 있는, 에, 그런 앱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, 어, 알려드렸습니다.
접수를 되시기에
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, 음, 파워 버튼을 오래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빅스비가 켜지는
아쉽지만 아직은 돕기 힘든 일이네요. 더 분발할게요.
뭐 요렇게 돼 있고요. 이걸 음성으로 부를 수도 있어요. 예, 평소에 이제 등록해 놓으면 Hi 빅스비 하면 이렇게 켜지죠. 도산 안창호가 언제 태어났고 언제 죽었는지 알려줘.
위키백과에 따르면 안창호의 사망일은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십 일입니다.
예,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알려줄 수 있다는 거죠. 사할린이 어디야?
위키백과에 따르면 사할린섬은 러시아에 있어요.
자, 이런 식으로. 네. 자, 굉장히 유용하죠? 지능 떨어지는 그런 AI 스피커 이런 거보다는 이, 어, 빅스비가 훨씬 더 재밌고요. 그 다음에 유용하고 쓸모있는 정보를 주고, 그 다음에 뭐 감정적으로 이렇게 뭐 교감하고 이런 거는 안 해봤지만 그런 것도 기존에 있는 AI 스피커나 이런 것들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, 어, 새로운 그런 앱 그리고 발전된 그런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